나는 팔레드신에 짜장면 먹으러 왔어. 여기는 원래 베이징 덕 먹으러 오는 곳인데 어, 혼자서 북경오리를 다 먹을 수 없어. 그래서 난 짜장면을 시켰고 사실 내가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건 이거야. 오이 샐러드. 그리고 짜장면은 이렇게 나와. 면하고 같이. 차이나타운에서 시켜도 이렇게 나와. 음, 이제 팔레드신 걸 먹으면서 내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사실 미쉐린하고 팔레드신하고 유명하잖아. 그래서 음, 팔레드신은 미쉐린 때문에 유명하지. 근데 북경오리를 먹으러 오는 곳이고 미쉐린의 마케팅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 그래서 미쉐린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 알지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미쉐린 빕구르망은 사실은 어, 좀 맛도 있으면서 약간의 가성비도 약간 약간의 가성비도 있는 그런 맛있는 음식점을 자기들이 리스팅을 하는 건데 사실 미쉐린 타이어가 그게 보면 자동차 애호가가 아닌 사람들한테는 미쉐린 타이어보다 미쉐린 빕구르망 리스트가 더 유명하잖아. 그래서 미쉐린 별 몇 개 받았는지 뭐 이런 게 더 중요한 거지. 그래서 어떤 맛집의 포스 혹은 뭐 데이트 코스 같은 거를 알려주는 되게 좋은 지침 같은 게 됐는데 마케팅적으로 봤을 땐 두 가지 해석점이 있지. 어, 미쉐린의 입장에서는 뭐 미쉐린 타이어를 팔면서 되게 뜬금없는 음식점 소개를 통해서 굉장히 세계적인 인기몰이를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얻게 되었고 그래서 미쉐린이 가지고 있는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공신력 같은 게 생긴 거지. 음식 맛의 표현은 미쉐린이라는 공신적인 어떤 신뢰감이 생긴 거야. 그리고 저기 음식점들한테는 이런 거지. 미쉐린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가 전 세계적인 어떤 경쟁 구도로 가는 거지. 미쉐린을 받는 미쉐린 투스타 정도는 사실은 조금 있긴 하지만 한국에 미쉐린 스타가 많지는 않아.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이 미쉐린이 얼마나 맛있는지는 나는 해외 경험이 엄청 많지 않아서 몇 군데 가보지는 못했어. 그런데 오늘 내가 뭔가 북경오리를 먹지 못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짜장면을 먹고 얘기를 좀 해줄게. 그리고 마케팅적으로 중요한 거야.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어, 마케팅적으로 생각을 하면 이런 거지. 타인의 입을 빌어서 어, 맛있다라는 것에 공신력을 얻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리뷰의 중요성이랑 되게 비슷한 거야. 그래서 리뷰라는 거는 이제 고객의 입을 빌거나 혹은 사회적인 가치가 있는 애들이 네 거 맛있어, 네 거 제품 좋아라고 말해주는 포인트에서 오는 건데 그런 거를 사람들은 신뢰해. 특히 한국인들의 구매 패턴에서 타인의 의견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래서 이제 우리 미쉐린 타이어에 대해서 말고 미쉐린 빕구르망에 대해서 다들 관심 있으니까 미쉐린 스타 음식점 찾아보고 그리고 우리는 어떤 점에서 얘네들이 음식 맛 말고도 포인트가 있는지 잡아갈 수 있으면 좋겠고 자동으로 미쉐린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면 이 미쉐린 투스타 쓰리스타를 얻게 되면 이런 거지. 고객들이 계속 방문하고 고객들이 나는 이렇게 좋은 곳에 왔어라는 인증샷을 계속 날리기 때문에 이 인증샷 문화와 함께 우리는 선순환된다라고 볼 수 있고 이거 이렇게 대단하게 미쉐린이 아니라 스마트 스토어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사회적인 인증 혹은 고객의 입을 빌어서 제품이 좋다는 후기 절대 잊지 말기를 바라고 짜장면은 먹어볼게. 맛있고 그렇게 엄청 맛있지. 차이나타운 가면 이거보다 더 맛있는 집이 있어. 근데 뭐 가격은 큰 차이 안 나. 그러면은 차이나타운.